오늘 어린이날을 맞아서 이렇게 날씨가 참 기가 막히게 화창합니다. 마치 우리 어린이 어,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또 어린이날을 축하하는 그런 그 날씨인데, 이런 날씨 속에서 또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이렇게 <laughs> 두 분들을, 두 분을 만나서 시간을 같이 보내니까 마음이 무척 즐거울 것 같습니다. 맞죠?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조금 전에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공연을 펼쳐줬는데 아주 즐겁게 잘 봤고, 또 그 여러분들이 직접 쓴 편지 선물 고맙습니다. 아까 그 편지를 읽어준 어린이의 꿈이 이제 발명가라고 했는데, 아, 어떻게 하면 이 발명가가 되는 꿈을 어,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아까 했어요. 거기에 대해서 어, 이제 이 자리에서 답을, 답을 드린, 답을 한다는 것도 좀 이상하지만 이런 길이 있다 하는 얘기를 좀 여러분들한테 하면 여러분 꿈이 그게 발명가든지 또 다른 거라도 아, 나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방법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에, 지금 우리나라는 이 경제가 이제 기존에 하던 방식을 뛰어넘어야 되거든요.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, 또 새로운 그 어떤 창조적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마, 그런 생각이 중요하고, 그거를 이제 그 꿈을 이루어서 뭔가 그 발명품도 만들고 어떤 새로운 그 어떤 기술이나 또 서비스 이런 것도 만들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경제가 이제 그 지향하는 그 추구하는 방향이에요. 그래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같이 아까 발명가가 되고 싶다는 그런 어린이 같이 뭔가 꿈이 있다. 그러면 그 꿈에, 꿈을 이루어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우리나라, 우리 사회가. 그래서 예를 들면 전국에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라는 게 각 시도마다 있어요. 열일곱 군데. 거기를 이제 어린이 여러분들이 커서 어, 찾아가면 학생 때 가도 돼요. 그러면 내가 이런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. 그러면 거기서 아, 그러면 이, 이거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아, 이런 노력이 필요하고 이런 거를 좀 더 연구해야 되고 또 이거를 나중에 잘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으로 나갈 적에는 이런 이런 길이 있다. 또 심지어 외국에까지 내가 나가서 수출하고 싶다 그러면 그 길까지도 이렇게 안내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중학교를 가게 되는데 거기에는 자유학기제라는 그 한 학기 그렇게 자유학기제가 있어요. 그 학기에는 시험을 안 봐요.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그 아주 그 자유롭지 않겠습니까? 거기에 아, 내가 시험 잘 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그, 그 학기에는 내가 나중에 커서 어, 뭐를 잘할 수 있을까, 또 내 꿈이 뭔가, 이런 거를 이 진로를 어, 찾아가는 그 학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시험이나 이런 데 구애받지 않고 여러 가지 체험을 하고 또 그 앞선 그 선배들의 얘기도 또 들어가면서 아, 그럼 나도 나중에 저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나, 이런 그 꿈을 어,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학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중학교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, 체험을 하게 되고, 그래서 하여튼 그 이 편지 속에 담아있는 여러분들의 꿈이 어, 꼭 좀 잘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, 그렇게 되는 길이 어, 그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아주 밝은 희망, 뭐랄까, 어, 그 밝은 미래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져서 그렇게 밝은 어, 각 어린이들이 꿈, 어, 밝은 미래가 열릴 때 또 우리나라 전체도 밝은 미래를 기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어서 어, 우리나라의 큰 일꾼이 되고 또 나라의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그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, 내가 뭐를 정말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내가 뭐를 좋아하지, 내가 뭐를 할 때 잘할 수가 있지 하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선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체험을 하는 게 좋아요. 우리 각자 어린이 여러분들 얼굴이 다르듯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끼, 장기랄까, 또 잘하는 거, 뭐 내가 바라는 꿈, 이게 다 다르잖아요. 그러면 그거를 여러 체험을 통해서 아, 바로 이거구나 하고 찾는 것이 중요하고, 그러려면 여러 체험이 필요합니다. 근데 그 우리 옆에 계신 강호동 아저씨도 그 씨름 선수셨잖아요. 그래서 어 그 천하 장사도 됐는데, 아, 나중에 보니까 개그에도 굉장한 소질을 갖고 계셔갖고 지금 그 방면으로 이렇게 노력을 해서 우리나라 최고의 개그맨이 되셨어요. 이렇게 자기가 뭐를 잘하지, 내가 뭐를 할 때 즐겁지, 이걸 찾아갖고 이렇게 성공을, 이게 성공하는 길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 이런 말이 있어요. 음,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자기가 막 좋아가지고 하는 사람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요즘 세상은 창조성, 창의성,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입니다. 근데 하기 싫은 일을 어거지로 열 시간씩 일을 한다고 해서 창의성이 나올 리가 없겠죠. 어, 하는 일이 너무 즐겁고 하니까 내가 잘할 수가 있고, 이럴 때 밤이 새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길을 어, 찾는 것이 어, 중요한데, 오늘 저기 여기 보니까 어린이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 공간들이 어, 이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저 소풍 갈 때 어, 여러분들 술래잡기도 하고 또 보물찾기도 하고 그렇잖아요. 마치 술래잡기 내지 보물찾기 하듯이 이런 체험을 하면서 내가 뭐를 잘할 수 있는가, 내가 좋아하는 게 뭔가, 어, 난 나중에 이런 게 하고 싶다 하는 것을 한번 보물찾기 하듯이 체험을 통해서 찾아보면서 오늘 청와대에서 어, 그 같이 한 이런 시간들이 즐겁고 또 나중에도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어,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